설레는 크리스마스 이브. 여러분은 어떤 선물을 받았나요? 여기 아름다운 소녀 클라라가 있습니다. 클라라의 호두까기 인형 이야기. 함께 들어볼까요?
멋진 크리스마스 이브 날이 왔습니다.
클라라 어디 있니? 아빠가 크리스마스 선물을 사왔단다.
어, 아빠! 제 선물이 뭐예요?
자, 여기 아주 멋진 호두까기 인형이란다.
이야, 감사합니다.
호두를 그 인형의 입으로 가져가면 호두를 깔 수 있는 아주 멋진 인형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클라라의 오빠가 호두까기 인형을 뺏었습니다. 나도 한번 구경이나 해보자, 어디. 오빠는 인형의 입에 많은 호두를 넣어 깨려는 바람에 인형의 입이 망가지게 되었습니다.
어? 이게 뭐야? 인형이 망가졌잖아.
치, 내가 알고 그랬나, 뭐. 클라라가 슬퍼하며 호두까기 인형을 어루만졌습니다.
자자, 이제 가서 다들 자거라. 어서.
클라라는 침대로 가서 호두까기 인형을 보았습니다.
우리 집에 온 첫날부터 호두까기 인형 아저씨는 망가져버렸네. 내가 잘 아껴줘야지.
이렇게 생각하며 호두까기 인형을 꼭 안고 잠이 들었습니다. 그러던 중 뭔가 이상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클라라가 눈을 떠보니 나쁘게 생긴 쥐들이 클라라를 마구 공격하려 하고 있었습니다.
어, 이 더러운 쥐들이 어떻게 내 방에 들어왔지? 어?
바로 그때
이놈들!
옆에 있던 호두까기 인형이 벌떡 일어나 나쁜 쥐들을 모두 없애기 시작했습니다. 저기 있다. 호두까기 녀석. 과자 나라의 왕자. 저놈을 없애버려야 해. 쥐들은 갑자기 호두까기 인형을 마구 공격하려 했습니다.
어디 덤벼봐라. 얍!
나쁜 쥐들은 호두까기 인형이 과자 나라의 왕자인 걸 알아차리고 해치려 했습니다.
그리고 과자 나라를 자기들이 가지려 했던 거죠. 호두까기 인형은 쥐들을 물리쳤습니다.
아, 많이 놀랐나요, 클라라?
네, 좀. 근데 원래 왕자님이셨나요?
네, 전 과자나라의 왕자입니다. 우리 과자나라를 위협하는 나쁜 쥐들이 저를 여기까지 쫓아온 거죠.
그래도 무사해서 다행이네요.
클라라, 내가 우리 과자나라 구경시켜줄까요?
네, 좋아요.
왕자님으로 변한 호두까기 인형이 클라라를 과자의 나라로 초대합니다. 그곳에서 과자나라 백성들과 클라라와 왕자님은 재미있는 파티를 열게 되었습니다. 한참을 재밌게 놀던 클라라는 눈을 떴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껏 클라라는 꿈을 꾸었던 것입니다. 호두까기 인형이 갑자기 보이지 않았습니다. 자세히 찾아보니 클라라 책상 위에 호두까기 인형이 놓여 있었습니다. 망가진 부분도 아주 말끔히 고쳐져서 말입니다. 클라라는 잊을 수 없는 크리스마스 이브를 보내게 되었답니다.